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장육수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들을 모두 깨끗이 씻은 후에 물기를 빼 두었습니다. 먼저 야채부터 썰어줄게요. 먼저 양파를 4등분으로 잘라줄게요. 육수가 잘 우러나오도록 4등분으로 잘라서 준비하고요. 무도 이렇게 파란 부분은 떼어내고 흰 부분으로 반을 준비했습니다. 흰 부분 반을 갈라주고요. 저는 이렇게 상태가 안 좋은 걸 준비했는데요. 이런 무도 버리지 말고 육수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. 썩은 부분 이렇게 깨끗이 도려내 주고요. 듬성듬성 육수가 잘 우러나오도록 듬성듬성 잘라주었습니다. 대파는 이렇게 쓰다 남은 파란 부분 있으면 파란 부분을 육수 끓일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. 한 줌 150g 정도 준비했습니다. 양파 껍질도 한 줌 조금 준비했고요. 대파 뿌리 8개 정도 준비했습니다. 육수를 끓여줄 큰 냄비를 준비해서 야채들을 모두 넣고요. 밴댕이 100g 정도 넣고요. 굵은 멸치 손질한 건데요. 내장을 뺐습니다. 80g 준비했습니다. 표고버섯 말린 거 40g 준비했고요. 건다시마 20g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물 7리터 넣어주겠습니다. 물을 부을 때 가스 위에 올려놓고 물을 부으시면 힘들지 않고 좋겠죠. 이제 불을 켜줄 텐데요. 불은 센 불로 끓여주겠습니다. 뚜껑은 꽉 닫지 않고 살짝 열은 상태로 이렇게 팔팔 끓으면은 5분 정도 더 끓여주겠습니다. 뚜껑 꽉 닫지 않습니다. 멸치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까 살짝 열어둡니다. 5분 후에 다시마를 건져내 줍니다. 다시마를 건져내고 불은 중불로 30분 정도 끓여주겠습니다. 이제 팔팔 끓인 후에 육수가 잘 우려나왔으면은 건더기를 체에 받쳐서 건져줍니다. 뜨거우니까 들이붓기는 좀 위험하겠죠. 채로 건져줍니다.
이렇게 건져준 후에 식은 후에 거름망에 한 번 더 걸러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만들어 가지고 식힌 후에 페트병에 담아서 이름을 써가지고 냉동 보관하시면은 김치뿐만이 아니라 다른 요리에도 사용할수 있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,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